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1장, 사도행전 5장, 예레미야 14장, 마태복음 28장. 첫 번째 사사기 1장. 부분적인 순종은 결코 불순종이 됩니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1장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라고 묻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고 명령하셨고 유다는 시므온과 동맹을 맺고 정복을 시작하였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성공을 거두었지만 여러 지파들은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가나안 족속과 함께 거주하거나 노역을 시켰습니다. 본문의 베델, 여부스 족속, 게셀 등의 지명은 각 지파가 할당받은 땅에서의 실패를 보여주며 전적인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강조합니다. 2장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완전한 순종이 결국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으로 이어지는 배경이 되었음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1장 27절 28절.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일부만 순종하고 나머지는 우리의 판단과 상황에 맡기려는 유혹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분적인 순종은 결국 불순종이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신앙의 타협과 타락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며 그러한 순종 안에서 진정한 축복이 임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이 기준을 진지하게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5장 거룩한 교회와 하나님의 공의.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5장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고 그 값의 일부를 숨긴 채 전부인 것처럼 바치며 시작됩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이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라고 책망하며 그들이 곧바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거룩함과 성령의 임재에 대한 경외를 일깨워줍니다. 이어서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나 천사의 도움으로 풀려나 다시 복음을 담대히 전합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베드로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선포하며 복음 전파에 대한 사명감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2장은 교회의 정결, 성령의 권능, 그리고 복음 사명의 본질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5장 29절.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진리와 타협 사이에서 갈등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세상의 요구보다 하나님의 뜻에 더욱 민감해야 하며 때로는 불이익이나 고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교회는 정직과 거룩함 위에 세워져야 하며 성령 앞에서의 경외는 늘 회복되어야 할 본질적인 가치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께 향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 14장 눈물의 선지자와 거짓 평안의 경고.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14장은 극심한 가뭄이라는 물리적 재난 가운데서도 유다 백성이 참된 회개에 이르지 못하고 거짓된 선지자들의 말에 현혹되고 있음을 고발합니다. 백성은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라는 하나님의 음성 속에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라는 선언은 거짓 선지자들의 책임을 강하게 지적하며 참 선지자 예레미야의 중보기도와 대비를 이룹니다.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선지자들, 칼과 기근 등의 표현은 하나님의 징계가 실제적이고 불가피함을 말해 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14장 13절 14절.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위로와 평안을 앞세운 메시지에 쉽게 끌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회개와 진리 위에 서는 신앙을 원하십니다. 말씀을 전하는 이들은 더욱 책임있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해야 합니다. 듣는 이들 역시 외형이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마태복음 28장 부활하신 주님과 세계복음화의 사명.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8장은 예수님의 부활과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사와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명령하신 내용은 부활과 선교가 단절되지 않는 연결선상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갈릴리산, 빈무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리라는 표현은 주님의 권세와 임재 그리고 사명의 지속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신 명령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전해져야 하며 우리 각자는 이 사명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사명은 여전히 유효하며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신 안에서 담대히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사기가 시작되므로 사사기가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사사기서는 여호수아 사후 왕이 없었던 시기 이스라엘의 영적, 도덕적 타락과 하나님의 인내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책입니다. 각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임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반복적으로 우상숭배에 빠지고 징계를 당한 후 회개하는 사이클을 반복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표현은 인간 중심의 판단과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핵심 구절입니다. 이 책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체제의 필요성을 보여주며 결국 참된 왕이신 메시아의 오심을 예비하는 내용으로 연결됩니다. 사사기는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 진정한 구속자를 바라보게 하는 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